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특별하게 어, 인테리어 대표님까지 저희 한뷰협 강의를 들으신다고 해서 또 이렇게 인터뷰까지 요청해 주셔가지고 제가 감사드립니다.
음. 아, 네네. 네네. 아,
저희 한뷰협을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얼마 전에 그 스타- 수원 스타필드 이제 오픈했잖아요.
네네.
예, 거기를 갔었는데 거기서 반디 인하우스를 봤어요.
음,
사실 뭐 저는 뷰티샵 인테리어를 하기 때문에 잘 알고 있어요.
음,
음, 반디 인하우스를 찾다가 대표님이 한뷰협 광고를 하길래 뭐 하는 곳인지 궁금해가지고 카페 가입하고 이제 들어왔거든요.
음, 그, 음,
사실은 그 뷰티샵 원장님들이 많이 있으니 아, 저의 비즈니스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카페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음. 혹시 한뷰협 강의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어, 이제 한 두 번 어, 수업에 한번 참여했습니다. 음, 카카오 세팅하는 것과 네이버 세팅하는 거 어, 수업을 들었어요. 어, 사실 인테리어는 저에게도 음, 상당히 뭐 필요한 부분이라 알차게 잘 들었던 것 같아요.
아, 그,
음, 게다가 목표라는 게 없어서 일하는 목표란 게 없이 일을 하는 편인데 목표 관리 수업을 듣고 어, 반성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하- 혹시 한뷰협 수강한 다음에 좀 달라진 점이 있으실까요?
아, 일단 뭐 조금 놀랐고요. 음, 뷰티샵 운영하시는 분들이 뭐 기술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음, 마케팅도 공부하고 뭐 경영도 공부한다는 게 아, 조금 신기하긴 했습니다. 음, 뭐 이게 바로 뭐 저에 대한 뭐 반성인 거죠. 제가 공부를 뭐 안 한 게 뭐 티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음, 뷰티샵 쇼, 소규모 인테리어를 하고 있지만 음, 사업 마인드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저는 매주 듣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시간이 되면 계속 참석할 예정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혹시 한뷰협에서 좀 얻고자 하는 것들이 있을까요?
솔직히 뭐 말해도 되나요? <laughs> 사실, 음, 예, 사실 뭐 원장님들과 뭐 소통을 좀 많이 해서 주위에 음, 뷰티샵 뭐 확장을 하거나 뭐 창업하는 분들 있다면 뭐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솔직히. 아, 네.
<laughs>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제가 특별히 신성 인테리어, 은산, 안산 고잔에 있는 신성 인테리어 맞으시죠?
음, 네네. 아, 네네. 음, 아, 네, 맞습니다.
네, 대표님.
아, 예.
아, 근데 인테리어 대표님께서 저희 수업까지 들으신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사뭇 좀 놀라기도 했었는데, 어쨌든 또 이렇게 인터뷰까지 서로 또 이런 시간 마련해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 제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